네, 현재까지 오늘 승률은 팔십 퍼센트예요. 팔십 퍼센트. 아, 양악을 아무튼 존나게 하고 있긴 한데 어, 어떤 걸 내보내도 지금 좀 애매하네. 상대가 약간 마귀 파티라서 좀 지, 추잡하게 마귀 파티입니다. 일단 그래갖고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가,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아, 누우. 누우면은 완전 선발로 개 이겼지. 전, 난 고릴타. <clears throat> 탁덜 먼저 씁니다. 교체할 테니까요. 크레베이스나 너트령 나올 거예요. 그치? 먹밥 떨구고. 아, 뭐 이런 데서 급소 안 떠도 되는데. 여기서 이제 유턴. 그 다음에 마임꽁꽁 내보내고. 고릴타가 이렇게 유틸로 봤을 땐 나쁘진 않아. 유틸. 평촌 오면 맥주? 아, 상, 언젠가는 가겠죠, 아마? 언젠가는 가지 않을까요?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에이치피 회복이랑 바디 프레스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게 좀 걸리긴 하는데 괜찮습니다. 사이킥. 얘가 그럼 너트령이 지금 없어서 이렇게 내보낸 건가? 근데 크레베이스 나왔으면 보통 너트령이 없을 가능성이 좀 높아서. 아, 누우야. 아, 누우. 팬미팅? <laughs> 천 명 되면은 그때 하죠. 어, 우리 귀여운 누우. 우리 누우. 우리 누우레기. 죽어버리렴! 아, 그 다음에 너트령이야? 게임 세트이다. 게임 세트이야, 이년아.
キングクリムゾン。
아요. 아까 팔십 정도 달았으니까. 뭐야? 아! 아, 몇, 몇 번을 급소 쳐맞는 거야! 아, 진짜 개빡친다. 무슨 급소를 다 쳐맞아!
아, 지랄 같다. 아, 아, 개빡친다 진짜. 소개할 거리가 없네. 소개할 게 없는데. 일단 탁돌을 쓴 다음에 다시 유턴으로 나오면 되니까. 그 다음에 여기서 크레베이스 새끼 저거 또 그 뭐지 그 여기서 이제 에이치피 회복을 쓰겠지. 공격을 하진 않을 테고. 약보드 프설이 추측이 되려면 벽가리 애들이랑 그런, 그런 게 있긴 있어야 돼요. 에이치피 회복 쓰고 너트령 나올 테니까 프리즈 드라이를 먼저 쓰죠. 운 좋으면 여기서 너트령을 잡아낼 수는 있어요. 하... 제발 여기서 그냥 한 번만 더 자줘. 한 번만 더 자. 제발 그럼 한 번만 더 자줘. 그, 한 번만 더 잤으면 좋겠다. 아, 너트령이 한 번 더 잤으면 좋겠다. 네, 마임꽁꽁 써보니까 타점은 나쁘진 않네. 끝났네요. 겨우 이겼네. 아, 진짜 암흑가오 이 새끼는 급소 몇 번 쳐맞는 거야. 급소 맞고 너무 많이 뒤져. 어? 급소 맞은 게 너무 많아. 인간적으로 육 점 이오 퍼센트인데 넌 뒤졌어 이제. 네가 마임꽁꽁 조질 게 없다는 건 다 알고 있어. 다이사이코 두 방에 이제 뒤집니다. 크레베스는 특공이 특방이 아예 개쌉 거지라서.
너무 말이 안 돼가지고 이건 욕이 나올 수밖에 없다 <laughs> 진짜. 다이맥스 해도 괜찮아, 해도 괜찮아요. 얘가 뭐, 이, 나 마임꽁꽁한테 할 게 없어요. 마볼 아직 아니에요. 아직은 마볼 아닙니다. 어, 그래. 야, 이건 근데 꺾여도 못 잡, 못 잡, 못 이긴다니까? 회복을 하긴 해도 특방이 너무 낮아서 이거 못 버티는데, 아, 추잡하게 진짜 꼭 이래야 되냐. 어, 게임이? 게임 하는데 꼭 추잡하게 이래야 되냐. 이기지도 못하는 거. <clears throat> 끝. 아, 마귀 파티 너무 극혐이었어. 게다가 운까지 안 좋아서.